식이장애 환자들에게서 폭식으로 인한 체중 증가를 막기 위한 흔한 행동 중 하나는 변비약의 사용입니다. 변비약은 작용 기전에 따라서 몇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식이장애 환자들이 선호하는 변비약은 변을 부드럽게 하거나 장내 수분을 증가시키는 비교적 온건한 약들보다는 직접적으로 대장의 운동을 자극하는 효과가 빠르고 강력한 종류의 약들인 것 같아요. 변비약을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한 친구들은 용법이나 용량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터넷에 용량에 대한 여러 속설들이 있는데, 몸무게 앞자리 숫자만큼 먹어야 한다, 최소 10알은 먹어야 한다 등등 다양하고 한 번에 60알까지 먹는 친구도 봤습니다. 변비약을 먹는 친구들도 변비약이 칼로리 제거에 효과가 전혀 없다는 것을 대부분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당장 체중계의 숫자를 줄여주기 때문에 선뜻 사용을 중단하기를 어려워합니다. 그 불안을 이해하지만 변비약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빨리 중단하도록 권하는 게 그 어떤 보상행동보다 신체적인 손상이 직접적으로 나타나요. 특히 만성적으로 장기간 사용했을 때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으로 인한 신장 손상이나 변비약을 계속 사용해도 장이 반응하지 않는 무력증을 일으키기도 하거든요. 변비약 사용을 중단하면 당장은 부종 때문에 체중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종으로 인한 체중 증가는 며칠 이내에 정상화됩니다. 애초에 칼로리 제거 효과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변비약을 중단했다고 해서 살이 더 찌거나 할 이유는 없습니다.